13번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 U가 1, 2, 3, 4, 5, 6, 7, 8 이렇게 8개의 원소를 갖는데 이것의 세 부분 집합 A, B, X에 대해서 A라는 집합이 1과 3을 원소로 갖고 B라는 집합이 2, 4, 6을 원소로 가질 때 A 교집합 X에 해당하는 부분은 공집합이고 B 교집합 X에 해당하는 부분이 2일 때 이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A와 X의 교집합이 0이라고 했으므로 X라는 집합은 1과 3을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 안 되고, 그리고 B 교집합 X에 해당하는 부분이 2의 원소를 갖고 있으므로 반드시 2의 원소를 갖고 그리고 4와 6은 원소로 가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원래 이 8개의 원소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2의 8제곱이었는데 이 과정에서 1과 3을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 안 되므로 2를 빼줘야 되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2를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하므로 또 1을 빼주고, 그리고 4와 6을 원소로 가지면 안 되므로 또 2를 빼줘야 돼서 2의 3제곱, 즉 8이 답이 되게 됩니다. 15번 문제입니다. 두 조건 P하고 Q에 대해서 P라는 조건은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일 조건이고 Q라는 조건은 x가 마이너스 2에서 k일 조건인데, 이 조건에 대해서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면 P라는 조건이 Q 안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를 인수분해해 보면 x-4 그리고 x 플러스 1은 0이 되므로 x의 값이 마이너스 1과 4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P라는 조건 하에서는 x가 반드시 마이너스 1과 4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Q라는 조건 하에서 마이너스 1과 4가 반드시 들어가려면 이 K의 값이 4보다는 커야 하는데, 이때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므로 K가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4인 이 원 위의 점 A와 그리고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6y 플러스 24는 0인 어떤 원 위의 점 B에 대해서 선분 AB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원을 A라고 가정을 하고 이 원을 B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바로 이었을 때 최소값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 중점과 중점 사이의 거리에서 이 큰 원의 반지름 large R과 이 작은 원의 반지름 small r을 빼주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최소값 small d의 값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이 두 식들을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라고 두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두 번째 식을 정리를 해보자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그리고 더하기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 마이너스 9 더하기 24는 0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을 정리하면 x-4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이쪽 부분을 정리하면 y 플러스 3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1인데 이를 반대로 넘겼을 때 1이 되므로 이 B1 같은 경우에는 4, 마이너스 3을 원의 중점으로 갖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A1 같은 경우에는 0, 0이 원의 중점이 되고 이 large R의 값이 2가 될 텐데, 이 B1 같은 경우에는 4, 마이너스 3을 꼭지점으로 하고 이 조그만한 반지름의 값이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원의 중점들 사이의 거리는 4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5가 원의 중점 사이의 거리가 되게 되는데, 이 large R의 값과 small r의 값을 빼게 되면 이 조그만한 거리가 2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A와 B 사이의 최소값은 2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점 5,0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5에 그은 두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5라는 방정식을 갖게 될 텐데 이 원 밖에 5,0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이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접선이 만나는 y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y축과 만나는 점 3개가 있을 텐데 y축과 만나는 점은 2개이고 5,0까지 포함을 해서 점이 3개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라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5,0을 지나면서 원에 접하는 두 직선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원 같은 경우에는 0,0을 꼭지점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라는 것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직선과 이 직선 모두 5,0을 지남으로 y가 0을 지날 때 x가 5를 지나고 아직 기울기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값을 정리하면 y는 mx 마이너스 5m이 되고 그리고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m은 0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직선과 0,0 사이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의 값과 동일하므로 루트 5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점과 직선의 방정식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 보자면 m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전체의 제곱에 루트를 씌우고 그리고 0과 m을 곱함으로 0이 되고 0과 마이너스 1을 곱함으로 0이 되므로 마이너스 5m의 절대값을 한 값은 루트 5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양변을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5m의 제곱은 밑에 분모를 반대로 넘겨서 제곱을 해보자면 5 곱하기 m제곱 플러스 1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은 20m의 제곱이 5가 될 것이고 m제곱은 4분의 1이 되어서 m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아까 구했던 이 식에 다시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이 직선의 방정식 두 개는 1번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증가하는 기울기이므로 m 대신에 2분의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5의 형태가 될 것이고, 그리고 2번식 같은 경우에는 감소하는 기울기이므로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가 될 것입니다. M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은 몇 컴마 몇을 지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y절편과 만나는 값이므로 x 대신에 0을 집어넣었을 때 y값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x 대신에 0을 대입을 하게 되면 y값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므로 이 점이 0, 마이너스 2분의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x 대신에 0을 대입을 했을 때 y의 값이 2분의 5가 되므로 이 점이 0, 2분의 5가 되어서 이 직선이 길이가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은 0,0인데 이 점이 5,0이므로 이 거리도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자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에 해당하는 5, 높이에 해당하는 5를 곱하면 되므로 2분의 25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각각 P랑 Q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때 명제 P가 Q의 여집합으로 가는 것이 참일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 식을 해석을 해보자면 P라는 명제가 Q의 여집합 안에 포함된 것이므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았을 때 이렇게 Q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이 P 집합 안에 P 집합을 포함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1번 문제부터 보자면 P와 Q의 합집합이 P냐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고 있는데 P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 부분이 될 것이고 Q 부분 같은 경우에는 Q의 여집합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이 바깥의 부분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P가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2번 문제 같은 경우에 P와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냐는 질문인데 그림을 그려봤을 때 P에 해당하는 부분은 Q의 여집합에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Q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쪽 부분입니다. 그러면 두 개의 교집합 부분은 공집합이냐는 질문은 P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쪽이 되고 Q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바깥쪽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P와 Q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맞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P와 Q의 여집합의 합집합이 P냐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림을 그려보았을 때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Q의 여집합 안에 P가 포함이 되므로 두 개의 합집합 같은 경우에는 P와 Q의 여집합을 되므로 P가 아니라 Q의 여집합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번 P-Q가 공집합이냐는 질문은 벤 다이어그램을 또 그려보았을 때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고 있으므로 P에서 Q를 뺀 부분이므로 이 부분에서 Q의 부분, Q의 여집합의 여집합 부분을 뺀 값입니다. 따라서 이 답 같은 경우에는 그냥 P만 남게 됩니다. 따라서 공집합이 아니라 P가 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5번 Q에서 P를 뺐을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Q에 해당하는 부분이, Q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이 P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 바깥의 부분에서 이 P 안쪽 부분을 뺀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깥의 부분만 남게 되므로 이것은 공집합이 아니라 Q가 답이 되게 됩니다.